조그만 돌멩이 하나. 오규원. 걸어가다가, 내가 걸어가다가 주었다. 조그만 돌멩이 하나. 못졸한 게 꼭 국어책이나 산수책의 무게만 한 조그만 돌멩이 하나. 해질 무렵 좁은 골목을 혼자서 걸어가다가 무심코 걸어가다가 주었다. 토끼풀 옆에 얌전히 앉은 조그만 돌멩이 하나. 어쩌면 고구려 때 적군을 막아내기 위해 쌓은 성벽에 끼어 있었을. 어쩌면 백제나 신라 때 아름다운 절이나 탑이었을. 어쩌면 먼, 먼 옛날 단군 할아버지가 처음 밟은 큰 바위였을. 이른 봄날 앞들에 있는 복숭아 나무에 한 마리 나비가 찾아왔다. 날개를 접었다 폈다 하면서 몸의 중심을 가누고 가느다란 모든 다리를 동원하여 가지를 부여잡고 엉덩이를 들었다 놓았다 하면서 입으로 무엇인가를 열심히 더듬고 있다. 한참 뒤 나비가 앉았던 자리에 가보니 아기 젖꼭지만한 연분홍 복숭아꽃 몽우리가 뾰족 나와 있다. 바닷가 마을. 누워있는 어미개의 젖꼭지에 매달려 젖을 빠는 새끼 강아지들처럼 작은 배들이 나란히 바닷가에 매달려 있다. 어떤 배는 젖을 다 먹은 강아지처럼 꾸물꾸물 몸을 돌려 다시 바다로 나가고, 젖을 먹는 새끼들 사이로 다른 새끼가 끼어들듯 어떤 배는 배와 배 사이로 파고 들어가 몸이 편하게 누울 수 있을 때까지 꿈틀거린다. 그늘. 떡갈나무 가지에 매달린 잎 뒤를 보면 그 뒤에 착 달라붙어 숨어있는 그늘. 갈참나무, 물푸레나무, 너도밤나무, 개온나무. 그 뒤에도 바싹 몸을 붙이고 숨어 있는 그늘. 그 그늘이 종일 떨어져 쌓여 숲속은 푸른 그늘이 출렁출렁 강물 같다. 그 그늘을 마시면 덜 익은 산포도처럼 온몸이 시리다. 일요일 아침, 감나무 잎과 잎 사이로 늦잠을 자는 들새의 가느다란 목이 지나가는 바람에 약간 삐딱하게 기울어져 있다. 댓돌에는 오른쪽 신발과 왼쪽 신발이 제멋대로 누워있고 책상 위에 책갈피 속에서는 글자들이 반쯤 눈을 뜬 채 잠들어 있다.